신약성경 274페이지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24절 말씀 읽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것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투표는 잘 하고 오셨나요? 네. 우리는 여러 후보자들이 열심히 자신을 뽑아달라고 다방면으로 노력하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지난 선거 기간 동안 후보자들은 국회의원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뛰었습니다. 또 우리는 보통 새해가 되면 목표를 세웁니다. 목표를 세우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요. 그 과정에서 자신의 필요와 부족함을 느끼고 또 새로운 방향 전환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기 위해 부지런히 뛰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을 위해 또 어떤 목적을 위해 뛰어야 하는 것일까요? 초원에서는 사자든 또 초식동물인 가젤이든 뜁니다. 사자는 가젤을 잡기 위해 뛰고 가젤은 사자에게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 뜁니다. 사자든 가젤이든 목적을 위해서 뜁니다. 우리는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 경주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인생이라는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귀한 열매를 맺고 경주를 완주한 후에 주님께서 주신 면류관을 받아쓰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시대에 반드시 이뤄야 할 소중한 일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거룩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거룩한 영향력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면류관을 얻기까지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을 고대 그리스의 올림픽 경기인 달리기 경주에 비유했습니다. 우리 오늘 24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여기서 다름질은 달리기 경주를 뜻합니다. 경주에는 출발선이 있고 또 결승선이 있습니다. 경주는 혼자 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이 1등을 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합니다. 또 동시에 출발선을 떠나지만 결승선에는 다르게 도착합니다. 최선을 다해 달려서 1등으로 들어온 선수가 면류관을 얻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왜 신앙인의 삶을 이 치열한 경쟁이 있는 경주에 비유했을까요? 그는 신앙인의 삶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경주하는 과정으로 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매우 열정적이고 또 사명감에 불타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다 완수하기 위해 자신이나 또 많은 성도들이 치열한 삶을 살고 또 영광을 누리기를 바랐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배불리 먹고 유흥을 쫓는다거나 이름을 날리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 전력을 다해서 질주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미 출발을 알리는 총성은 울렸습니다. 우리는 지금 경주선상에서 사력을 다해 뛰고 있는 중입니다. 옆에서 뛰는 경쟁자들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최선을 다해 뛰는 것뿐입니다. 결승선에 이를 때까지 힘껏 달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경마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TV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이 경마 중계를 보면 경주에 참가한 말과 기수들이 사력을 다해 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잠깐 보는 것으로 끝나지만 이 경주에 참가한 말에는 엄청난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경주에 참가한 말이 전력 질주를 하고 나면 체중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데 1, 2kg 정도가 아니라 무려 8kg이나 체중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경주 한 번에 8kg이 빠진다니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저도 한번 <laughs> 뛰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말이 죽을 힘을 다해 뛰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들도 승리하려고 죽을 힘을 다해 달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경주마처럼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힘에 겹도록이라는 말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고생을 했다는 뜻입니다. 목숨을 부지하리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할 정도로 고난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토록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념했습니다. 그는 경주마에 비할 수 없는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캐나다에는 자신의 인생을 경주하며 살다가 세상을 떠난 사람이 있습니다. 캐나다의 영웅이라 불리는 이 테리 폭스는 뼈암의 일종인 골육종에 걸려 10대 후반에 오른쪽 다리를 잃었습니다. 그는 항암과 재활훈련을 한 뒤에 의족을 차고 암 연구를 위한 자선 마라톤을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캐나다 대륙을 횡단하는 희망의 마라톤이었습니다. 때는 1980년, 당시 캐나다인의 인구가 2,400만 명이었는데 모든 캐나다인에게 암 연구 기금으로 1달러씩 총 2,400만 달러를 모금하는 것이 그의 목표였습니다. 그는 캐나다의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무려 8,000km 거리를 완주하는 것을 목표로 하루 평균 42km씩 달렸습니다. 143일 동안 5,000km를 넘게 달린 것입니다. 하지만 암이 폐로 전이되는 바람에 그는 소망을 이루지 못하고 23살 생일을 한 달 앞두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목표했던 연구기금보다 더 많은 기금을 모금했습니다. 그는 암 발병 후 죽는 날까지 요양원에서 편히 보낼 수 있었지만 그는 죽는 날까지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로 결심하고 자선 마라톤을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잃고 암투병을 하는 젊은이가 의족을 차고 거리를 뛰는 모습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인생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의미 있는 삶을 살고자 애쓰는 그 한 사람의 인내와 분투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가 뿌린 희망의 씨앗은 크게 자라 캐나다는 암 연구를 위한 테리 폭스 재단을 설립했고 지금까지 해마다 테리 폭스의 이름으로 달리기 행사를 마련해 해마다 수백만 명의 캐나다 사람들이 이 달리기에 동참하면서 그의 희망 정신을 기린다고 합니다.
우리는 테리의 삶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기보다 마지막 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경주하는 삶. 자기 한 사람의 만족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복지를 위해 헌신하는 삶. 또 자기 한 사람의 꿈을 위해 사람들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꿈을 소중히 여기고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삶. 자기 한 사람의 구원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구원을 위해 나아가는 삶. 그것이 주님께서 바라시는 우리의 인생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자신의 행복을 누리기 위한 과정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차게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 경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 경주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포기하기 전에 한 걸음 더 내딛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면류관을 얻기 위해 경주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인내하고 뜨거운 열정을 마음에 품고 힘차게 달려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면류관을 얻기까지 경주해야 합니다. 우리 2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5절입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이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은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경주에서 승리해 면류관을 얻기 원하는 사람이라면 철저히 자신을 통제해야 합니다. 절제란 자신을 억제하면서 스스로 통제하는 것입니다. 절제는 다른 말로 하면 자기관리입니다. 자신을 통제한다는 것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긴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자신과의 싸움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정계나 연예계의 유명 인사들이 자신의 정욕을 절제하지 못해서 음주운전이나 마약 등 여러 스캔들로 몰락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많이 보았습니다. 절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압니다. 이 중요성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하는 것이 절제입니다. 이 삼국시대 백제의 의자왕은 지혜롭고 자비로운 왕으로 명성이 자자했습니다. 그는 적국을 속이기 위한 계책을 세웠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이 향락에 빠져 나라를 돌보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처음에는 왕이 향락에 빠진 연기를 했지만 나중에는 진짜로 향락에 빠져서 국사를 게을리했고 결국 나라가 멸망당하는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이 한 사람의 무절제가 나라의 멸망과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옛날 영화 로키의 주인공 로키는 삼류 무명 권투 선수였습니다. 그는 남의 빚을 받아주는 해결사 역할을 하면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뜻하지 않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무적의 헤비급 챔피언의 이벤트 경기 상대로 이 무명의 삼류 복서 로키를 도전자로 지명한 것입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이 무명의 복서 로키가 지명 도전자가 되면서 그의 인생에 새로운 장이 열립니다. 로키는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훈련에 돌입합니다. 처음에는 얼마 가지도 못하고 헉헉거렸지만 매일 치열하게 훈련한 결과 아무리 먼 거리도 거뜬히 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전의 날에 로키는 모든 이의 예상을 뒤엎고 대등한 경기를 펼칩니다. 비록 판정패로 승리를 하지는 못했지만 그에게 승패가 중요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자기 인생에서 승리했습니다. 그 힘든 과정을 통해서 로키는 이전의 삶이 인생의 목표도 없이 무절제하게 살았던 삶이었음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가지고 절제하고 훈련했더니 새로운 차원의 인생이 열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주님의 일꾼은 규칙대로 경기하는 운동선수와 같다고 합니다. 운동선수는 피땀을 흘리며 연습하고 훈련해서 기량을 향상시킵니다. 경기에 나가면 경기 규칙대로 최선을 다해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승리한 자에게는 승리의 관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선수는 승리 뒤에 따라오는 명예와 부귀와 영광을 바라보면서 어려운 훈련과 연습과 경기를 견뎌냅니다. 사도 바울은 왜 주님의 일꾼을 운동선수로 비유했을까요? 이 운동선수가 규칙대로 경기를 해야 하듯이 주님의 일꾼은 진리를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행하고 온유와 봉사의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훌륭한 선수는 자신의 욕망을 다스리고 훈련에 전념합니다. 이것이 절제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상급을 바라보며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절제는 소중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자원을 활용하는 지혜이고, 절제하지 못하는 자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갉아먹는 것입니다. 절제는 무질서한 삶을 질서 있게 하고 방만한 삶은 규모 있게 만듭니다.
또한 도가 지나친 열심을 경계하기도 합니다. 경쟁심과 승부욕도 필요하지만 너무 지나치면 타인과 자신에게 고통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제는 우리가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까지 모든 것을 규모 있게 처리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철저한 훈련이 없이는 주님이 바라시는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절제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달리기 경주를 통해 목표에 집중하지 않는 삶이 얼마나 허망한 삶인지를 강조합니다. 우리 26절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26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골인 지점 없이 달리는 사람, 즉 목적지가 없는 사람은 평생토록 노력해도 목적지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달리기에 경주에 참가한 선수들은 골인 지점을 향해 전력을 다해서 달립니다. 권투와 같은 격투기도 상대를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고 헛손질만 하면 제풀의 기운이 빠지게 됩니다. 목표에 정확히 주먹을 맞춰야 합니다. 이처럼 인생을 사는데 분명한 목표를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목표가 없으면 집중력이 좀처럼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목표가 있어서 어떤 일에 집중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많은 업적을 남긴 것도 그가 목표에 집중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삶, 즉 목표를 향해 질주하는 삶을 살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목표에 집중하는 삶이야말로 어쩌면 가장 행복한 삶입니다. 예수님도 인생의 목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갈릴리 모든 마을들을 다니시면서 전도하셨습니다. 또 영원 구원이라는 자신의 인생을 목적을 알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인 우리도 마땅히 예수님처럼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큰 인생의 목적은 예수님을 닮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분명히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항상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닮기를 간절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과 관심이 예수님께 집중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신 것처럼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겠다는 분명한 목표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목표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면류관을 얻기까지 그 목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로써 경주를 완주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자가 다른 사람도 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27절 말씀 읽겠습니다. 27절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이 말씀은 중간에 포기하거나 변질되거나 마음이 바뀌거나 열정이 식거나 하는 등의 변화 없이 끝까지 완주하라는 뜻입니다. 경주를 시작했다면 완주해야 합니다. 완주는 끝까지 달리는 것입니다. 중도 포기가 아니라 달려갈 길을 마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면류관을 얻기까지 완주해야 합니다. 물론 완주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몸을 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의지와 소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복종시켜서 면류관을 받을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를 하나님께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코치를 받아 완주한 후에 면류관을 받는 것입니다. 완성과 미완성의 차이는 한 글자 차이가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옛날 중국 남북조 시대 양나라에 장승요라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사물이든지 똑같이 그리는 걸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장승요는 난징의 안락사라는 절 벽면에 용 두 마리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장승요는 그 용의 눈동자를 그려넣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이를 이상히 여겨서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장승요는 눈동자를 그려넣으면 그 용들이 살아나 하늘로 날아갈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고 그를 믿지 않았고 계속 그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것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장승요는 붓을 들어 용의 눈에 눈동자를 그려넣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장승요의 말대로 눈동자를 얻은 한 마리의 용이 벽에서 튀어나와 하늘로 날아갔고 눈동자를 그려넣지 않은 용 한 마리만 남게 된 것입니다.
이 고사가 바로 활용 정점입니다. 눈동자를 그려넣는 것 같은 가장 중요한 일, 결정적인 일을 해서 끝을 마치는 것을 사용할 때, 뜻할 때 사용하는 고사성어입니다. 그런데 이 고사성어의 원뜻보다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내용에 주목해보면 눈동자는 가장 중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완성을 위한 마침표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일을 함으로써 완성한다는 의미도 크지만 일을 마치는 것과 마치지 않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완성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야 합니다. 작은 일에서의 완성을 기쁨을 누리는 사람은 큰 일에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승리의 깃발을 흔드는 사람이 결국 큰 깃발도 흔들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인의 눈에는 거의 식별되지 않는 작은 결함 때문에 시장에 내놓지 못하는 상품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작은 결점 하나 때문에 상품의 가치를 잃은 것입니다. 완성과 미완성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잘해야 합니다. 중간까지 잘하다가 마지막에 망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아름다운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우리 모두 끝까지 완주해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모두 받기를 바랍니다. 여기 완주한 자가 누릴 분명한 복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시간들이 그저 그렇게 지나간 수많은 과거의 한 해와 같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거룩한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출발을 알리는 총성을 들었습니다. 이미 경주 중입니다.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상을 얻기 위해 우리는 목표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이 인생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 자신과 매일 싸워 이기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까지 목표에 집중하여 끝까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회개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구원받고 자녀가 되었지만 주님의 자녀답게 또 제자답게 살지 못하고 삶에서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지 못했음을 회개하고 또 인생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 자신과 매일 싸워 이기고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까지 목표에 집중하여 끝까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을 얻는 주님의 충성스러운 백성들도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수유동교회를 위해 우리 주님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 함께 모이게 하시고 또 예배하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회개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구원받고 자녀가 되었지만 주님의 사랑 앞에 살지 못하고 제자답게 살지 못하고 삶에서 주님의 따라 나타나는 삶을 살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인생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 매일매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까지 그 목표에 집중하여 끝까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을 얻는 주님의 충성스러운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대목사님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주님이 좋아하시는 아버지 목자를 맞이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많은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성도님 삶 속에 함께해 주셔서 가정과 교회 가운데 오전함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모든 것들이 치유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오늘 목사님 가정과 건강에게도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달리기 경주와 같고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자신을 절제하고 싸워 이겨야 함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삶을 완주했듯이 저희들 모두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까지 목표에 집중하고 끝까지 달려 주님이 주시는 승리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상 가운데는 환우들에게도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게 해주시며 또 삶의 많은 문제로 고통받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함께해 주셔서 가정과 교회 가운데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 위해 온 성도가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목자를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원로 목사님 가정과 건강 가운데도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